이 영상은 흙의 남자에 대한 이야기다. 응? 그렇다. 김흙은 썸평 아니 흑가비로 잠깐 진짜 자암깐 환생했다. 이유야 뭐 별거 없다. 지난 사십 레벨에 제인에게 까인 적이 있던 김흙. 이번에는 까탈스럽게 튕기던 토끼련을 시원하게 후려치고 싶어서 아니 다시 한번 상남자답게 조져보려는 김흙갑. 어 그거 그거 하는 거야 나. 장, 공, 런. 마침내 사십 레벨을 찍은 김흙. 갑. 이번에는 느낌이 좋다. 딱 기다려. 김흙갑이 간다.
장공 육십 캐러 간드앙.
리스 항구에 온 흑갑이. 상남자답게 쌍방울 흔들며 제인 앞에 당당히 서본다. 여제인 정말 아름답고 섹시하고 그리고 랩도 잘하고 손머리부터 발끝까지 완벽해. 그게 바로 퍼펙트. 아 됐고 장공 육십 퍼센트 준비됐냐 토끼려나. 님 이제 줄 때 됨크크. 잘 먹고 갑니다 크크 뻘건 거. 아 십 년.
와 너 또 싶어냐 시발. 미치겠다 진짜.
아직 끝이 아니다. 한 발 남았다. 이번에는 흑가방 차례거든. 다시 한번 조지러 가는 포기를 모르는 상남자. 그게 바로 흑이다.
야 제인, 아직 장공, 장공 육십 퍼센트는 남아있는 거지. 제발 남아있다고 말해. 그 어느 때보다 절박한 흑, 흑, 흑. 자, 들어가자. 흑킥, 떴냐? 아, 야발 진짜. 닉 값.
시발 진짜.